아, 당 떨어져. 당 떨어져.
당 떨어져요. 당 떨어져요. 그대는 나의 달콤한 초콜릿.
저혈당에서 바로 혈당을 올릴 때 어떤 음식들이 좋을까?
이거 궁금한데요, 선생님. 이거는 설탕인가요?
여기. 네, 커피 전문점에 가보면 이거 구할 수 있잖아요.
음.
혹시 집에 네, 꿀이 있으면 한 걸로 한 숟갈, 탄산음료,
꿀인가요? 탄산음료, 요구르트인가요?
요구르트, 간단하게 갖고 다닐 수 있는 사탕 서너 개, 그리고 많이들 하시는 초콜릿.
사탕, 초콜릿.
요, 어, 대부분은 바로 혈당을 올리는데 좋은 것인데 한 가지는 조금 더디다.
네.
어떤 것일까요?
아,
네, 네.
어려운데요, 선생님? 어, 지금 정답이 나왔어요.
정답은 초콜릿은, 네, 초콜릿은 속도가 조금 느려요.
아, 진짜요? 아, 정말요?
초콜릿, 아이스크림, 네, 이런 것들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기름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올리는데 속도가 좀 더딥니다. 많은 분들이 특히 등산이나 운동할 때 어르신들이 초콜릿 갖고 다니시고 그거 상식으로 아시는데요.
아,
네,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가 더디기 때문에 막 여러 개 먹다 보면 나중에서 혈당이 올라갈 때는 굉장히 또 많이 올라가서
그러니까요. 어, 네. 정말 초콜릿 급할 때 챙겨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 이게 잘못된 거였다.
네, 네,
좀 하나를 꼭 들고 다닐 수 있다.
네.
그러면 뭐 추천해 주시겠어요?
사탕을 여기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거. 네.
아, 좀 간편하니까.
휴대가 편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운전 중이다.
음.
그러면 옆에다가 이렇게 탄산음료 이렇게 세워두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렸던 뭐 세 개, 한 큰술 이런 것들이 단순 당질로 따졌을 때는 십에서 십오 그램을 해당되거든요.
음. 네.
네.
십에서 십오 그램.
같은 주스라고 하더라도 하나는 당질이 이십육 그램, 탄수화물입니다.
네.
하나는 이십삼 그램 들어있죠.
네.
아까 지방이 많이 들어있을수록 혈당이 올라가는 걸 좀 방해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여기 보면은 둘 다 지방이 거의 안 들어있어요. 아까 십에서 십오 그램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한 반 개 정도 먹으면 되겠죠. 반 정도 먹으면 일단은 응급상황은 넘긴다. 그래도 혈당이 안 올라간다, 증상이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면 더 마시면 되겠죠.
아. <gasps> 어, 오, 네.
지금 소개해드리는 것은 네, 미국 당뇨병학회 홈페이지에서 십오, 십오 규칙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어, 네.
그래서 아까 십에서 십오 그램 얘기했잖아요. 십오 그램 정도 탄수화물, 당질을 섭취하고 십오 분 뒤에 혈당을 다시 한번 재보라는 거예요.
네. 음.
아까 칠십 아래면 저혈당이라고 했는데 십오 분 뒤에 혈당이 칠십 이상 올라갔는지, 그래서 올라가지 않았다 그러면 좀 더 먹으라는 거죠.
네. 네. 음.
옆에 혈당을 잴 수 있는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일단 자기의 증상을 믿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어, 먹었는데 한 십 분, 십오 분 지났는데도 차도가 없다 그러면 조금 더 드셔야 되겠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초콜릿 같은 경우는 그 차도가 늦게 나타나니까 계속 허겁지겁 먹다가 나중에 두세 시간 뒤에 뒤에 혈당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아, 음. 네.
십오, 이 십오 그램이 뭔지가 기억이 안 나실 때는 그냥 편하게 탄산음료 하나, 아니면 요구르트 하나, 사탕 서너 개, 이런 걸 다 같이 드시라는 게 아니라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예, 하시는 게 좋겠고, 특히 이런 경험이 있다, 또 어디 운동을 한다, 주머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 하시는 게 좋겠고, 트레이너분들은 혹시라도 지도하는 그런 환자분들이, 운동 지도하는 분들이 그런 게 있을지 모르니까 평상시에 갖고 다니면 바로 대처할 수가 있겠죠.
네. 음. 요구르트 하나? 하나로 선택하셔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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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